회가 거듭될수록 이설의 존재가 제이의 흑기사보다는 레즈비언 시녀처럼 보이고 있는데요. 어딘가 조금은 불편한 느낌의 이설. 재희를 위해서 준혁과 재희를 이혼시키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십이 화 엔딩에서는 재희를 부르고 난 뒤 정호의 연락을 받았음에도 집안 가득 자신의 과거 흔적들을 흘려놓고 나갔는데요. 마치 일부러 재희가 보길 바란 사람처럼 움직인 듯하죠. 다음 주에는 준혁을 칼로 찔러 죽이려는 이설의 모습이 나오는 듯 보이는데요. 이설은 자신이 낳은 아이가 현우라는 걸 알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이설에 대해 알고 있는 정호 역시도 자신이 입양해준 현우가 이설의 아들이라는 걸 알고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십삼 회에서는 아마도 이설이 왜 재희에게 접근을 하게 되었는지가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 더 기다려지네요. 지금부터 드라마 공작도시 십이 회 리뷰 뇌피셜 시작합니다. 십일 회에 이어 십이 회의 서한숙은 정말 역대급이었는데요. 정준혁의 혼외자는 죽었다고 완벽하게 조작해 필성과 준혁, 재희까지 감쪽같이 속였습니다. 가장 먼저 알게 된 필성은 준혁의 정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토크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 진실을 밝혀버렸는데요. 이에 흔들리기 시작한 준혁. 재희가 왜 필성을 무식하다며 무시하는지 알기 좋은 장면이었는데요. 똑똑한 사람이었다면 아들의 가장 중요한 시기인 지금 굳이 죽은 것으로 알고 있는 혼외자를 알릴 이유는 없었겠죠. 또한 불륜으로 만든 혼외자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눈치챌 수밖에 없을 정도로 흔들리는 멘탈을 감추지 못하는 두 사람을 보니 쌍으로 역겨웠는데요. 염치라는 것은 단 일도 없어 보이는 두 사람. 그런 준혁에게 오히려 재희는 정신교육 아닌 정신교육을 해버리게 됩니다. 한편 준혁과 재희를 어떻게든 끌어내리고 싶어하는 주연은 공수처장을 이용해 준혁의 정치 생명을 찢어버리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사실을 알게 된 조강현은 생활력 강한 자신의 어머니를 떠올리게 하는 윤재희의 편을 들기로 하고 주연의 계획을 모두 재희에게 알려버립니다. 이상하게 주연은 늘 하는 짓이 어설프기 짝이 없는데요. 그래서 재희에게 고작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이겠죠. 재희는 이 사실을 알고 습격당한 자작극을 펼치게 되는데요. 정호가 조용히 조사하던 국토부 장관 관련 일을 한동민에게 은근슬쩍 흘리게 되고 동민은 그걸 취재해 국토부 장관은 경질당하며 주연의 계획은 모두 망하게 됩니다. 이 계획에서 함께 손을 잡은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이설과 필성. 필성에게 재희는 더 이상 자신의 편을 들지 않으면 준혁을 망하게 하겠다는 당돌함으로 기를 눌러버렸는데요. 그래서 결국 재희의 편에 서기 시작합니다.
또한 자신을 믿지 않는 재희에게 꼭 자신도 재희를 돕고 싶다며 믿어달라고 말한 이설 역시도 자신을 믿을 수 있도록 재희가 시키는 모든 일을 하는 듯 보이네요. 한편 설마 설마 했던 일들이 펼쳐졌는데요. 재희에게 이설의 실체를 담은 사진과 이메일을 보낸 사람은 서한숙이었습니다. 서한숙 정도면 정말 순식간에 준혁을 골로 보내버릴 수 있는 인물 같은데요. 한숙에게 개겼던 준혁의 일상이 가소롭게 느껴지네요. 점점 끝을 향해 가고 있는 드라마 공작도시. 결국엔 승자와 패자로 갈리게 될 텐데요. 그 패자는 왜인지 재희가 되지 않았으면 바라는 건 저뿐만은 아니겠죠. 늘 드라마 속의 윤재희는 당당하고 연륜 있는 배우님들께도 밀리지 않는 모습이 보기 좋았는데요. 비상강이 대통령이 되고 싶진 않지만 저런 사람이 곁에서 내조를 해주면 뭐라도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가득해 뿌듯하게 보고 있습니다. 점점 고조되고 있는 드라마 공작도시는 다음 주엔 더욱 절정에 이를 것 같은데요. 준혁은 대통령이 되기 전 와르르 무너지게 될지, 정성스럽게 성을 쌓고 있는 재희는 부실공사를 하지 않고 튼튼하게 지었을지 기대가 되네요. 아마 한숙이 모든 진실을 알고 있음에도 자신에게 쉬쉬하고 이설의 존재도 그대로 둔 것을 알게 된다면 그때 재희는 완전히 무너질 것 같긴 한데요. 정말 준혁이 대통령이 되어 성진가에 힘을 실어주길 바래 재희를 돕는 것인지 아직은 알 수 없는 한숙은 어쩌면 이설의 생명을 뺏어갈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준혁을 위험에 빠뜨리려 하는 이설을 제지하고 나서야 하는 사람은 재희와 한숙인데요. 이설은 재희만 바라보고 있고 재희는 자신의 성공을 위해 달려가며 준혁을 꼭대기에 앉혀야 하는 사람. 또한 한숙의 정확한 목적은 아직은 알 수 없지만 정치적으로도 완벽한 힘을 갖기 위해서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다면 준일은 정말 뭐죠? 그냥 친자식인데 조금은 모자라 회장도 안 되고 이래저래 검찰 조사만 받는 그런 깍두기가 되어버리는 건 아니길 바라봅니다. 한 주 동안 답답한 드라마들이 판을 치는 가운데 드라마 공작도시는 시원시원하게 비밀들이 모두 공개되어 놀라움을 자아냈는데요. 다음 주 공작도시에서 재희는 어떤 공작을 펼쳐 준혁을 지금보다 높은 곳에 앉혀놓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재희 바라기 이설의 정체를 모두 알게 된 재희는 이대로 이설을 보지 않게 될지, 이미 마음을 주고 있는 이설의 비밀을 듣고 이설과 손을 잡을지 궁금하네요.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